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성탄절 기다려 주십니까? 여러분, 성탄절을 왜 기다리십니까? 우리 어릴 때에는 성탄절을 정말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한 달 정도 성탄을 준비하는데 성탄을 준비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지 몰랐습니다. 찬양하고 율동하면서 성극을 하면서 그런 시간들이 너무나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성탄절이 되면 성탄 선물도 받고 또 새벽에는 어른들과 함께 새벽송도 돌면서 정말 행복한 시간, 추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굉장히 기다려졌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추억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고난을 지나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게 되어집니다. 메시아가 오셔야만 민족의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셔야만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개인적인 여러 어려움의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그들은 메시아를 간절히 기대하며 기다렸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릴 거다 생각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메시아가 와야 모든 것들이 바뀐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요. 그러고 나서 기다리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게 되어지는데, 예수님 세상에 오시면서 세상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역사가 달라졌지요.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 기점으로 해서 우리는 비씨와 에이디 이렇게 나누어서 역사를 기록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 은혜 주님으로 오셨다라고 표현해서 에이디라고, 아노 도미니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그 역사 속에 살고 있는 거지요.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하는 이 기준점은 예수님 세상에 오신 지 이천이십삼 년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제 예수님 세상에 오시게 되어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빛을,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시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 구원의 은혜, 아름다운 빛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만 구원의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복음이 전파되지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선언되어지지만 이 복음을 거부하는 자, 외면하는 자는 절대로 구원의 자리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 그들은 도리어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땅에 오심이 심판의 주님으로 오시는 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에만 그 모든 사랑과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 여러 가지 이야기하게 되어지는데 힘들다, 어렵다라고 하는 말을 너무나 많이 하게 되어지지요. 그런데 바로 이런 시대에, 바로 이런 시대에 지금이야말로 메시아가 필요한 시대이로구나, 지금이야말로 예수님이 필요한 시대이로구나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그의 인생이 달라지고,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에 그의 영혼이 살게 되어지고, 예수님 만나게 될 때에 그의 삶이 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아, 이 시대야말로 예수님이 필요한 시대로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선택에 의하여 성도가 되어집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성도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지요. 우리 인생을 보장해 주시고 삶을 이끌어 주시는 역할을 진행해 나가게 되어집니다. 환경 속에 지배받는 자가 아니라, 마귀에게 소속된 자가 아니라 이제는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구원된 백성으로 세상을 살게 되어지니 예수 만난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신앙의 사람들 이 땅에 거하면서 내가 예수 만난 것 내 인생의 행복이로구나, 그 주님 이 땅에 오시는 성탄절 기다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구나, 구원의 확신을 돈독히 하고 기쁨과 은혜를 새롭게 누릴 수 있는 이와 같은 계기가 되어지니, 아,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을 기다리게 되는 거구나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더 나아가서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 이 시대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소식을 전해야 되겠는데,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선포하는 신앙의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아기 예수로 오셨지만 그분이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선언하면서 이 성탄절에 예수 믿읍시다, 하나님의 귀한 전에 갑시다, 이와 같은 선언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오심이 나에게 축복이요 인류 모든 사람에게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느 성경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는 이와 같은 모습이 오늘 성경의 본문이 되겠습니다. 본문 사실은 십일 절까지 다 읽어야 되지만 시간 관계상 삼 절까지만 제가 읽었고요. 전체 성경을 생각해 보게 될 때에 메시아가 오게 되어질 때에 수많은 것들의 변화가 진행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놀라운 사건들이 벌어질 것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유가 무엇일까? 메시아가 오셔야 첫 번째로 삶의 자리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들의 삶의 자리가 절망의 자리입니다. 낙심의 자리이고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성경의 표현을 보면 황폐하였다라고 표현했는데 메시아가 오시면 황폐하였던 곳이 다시 쌓게 될 것이다. 무너진 곳이 다시 일으켜지게 될 것이다. 성읍이 다시 수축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 오늘 성경 뒷부분에 그대로 언급이 되어집니다. 사실 이와 같은 부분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현실로서는 어려운 일입니다. 종살이를 진행하고 있는데 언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서 언제 무너진 성읍을 다시 세우고 성전을 수리하고 일들을 진행해 나갑니까? 여러분, 종살이의 이 모습 속에는 불가능하지요. 메시아가 오시면 가능하다라고 그들은 생각하면서 간절히 기다리는 이와 같은 모습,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이 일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들 모두는 간절함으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기에 황폐되어진 곳, 무너진 성읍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은 엄밀히 말하면 그들의 삶의 자리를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모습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부분이고요, 영적인 상태가 굉장히 황폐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너진 곳이 다시 수축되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회복의 은혜가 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외형적으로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데리고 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이와 같은 부분이 있게 되어지는데, 성전을 재건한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예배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 영적으로 황폐해져 있었는데 황폐되었던 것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부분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게 될 때에 영적으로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이루어지게 될 때에 하나님은 더 큰 사랑을 그들에게 부어주실 것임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외인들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떼를 칠 것이다. 이방 사람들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농부가 될 것이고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지배권을 가지고 이방 민족들을 활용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어떤 권, 권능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이런 놀라운 축복이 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믿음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 대한민국에도 그와 같은 은혜들이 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과거 우리 민족 육이오로 말미암아서 완전히 폐허가 되었던 이와 같은 나라, 또 둘로 나뉜 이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폐허가 되어서 정말 다시 일어나기 어려운 이와 같은 상황인데 하나님이 일으켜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쓰시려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게 되어지는데 무너진 대한민국을 일으켜 주시게 되어집니다. 선교사들을 보내어서 외국의 많은 교회들이 이민족을 위해서 여러 가지 후원들을 진행해 나가게 되어집니다. 그 당시에 기록을 보면 염소를 사주고 또는 양을 사주고 또는 토끼를 사주고 더 나아가서 뭐 양봉을 사주고 이런 것들을 대한민국에 많이 지원을 해주게 되어집니다. 그런 것들이 대한민국이 새롭게 경제적으로 설 수 있는 이와 같은 기본 바탕이 되어졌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부분으로 여러분 도와줌으로써 이민족 경제 성장을 이루게 되어지는데 세계적으로 가장 빠르게 경제가 회복되어진, 정말 일어설 수 없는 폐허의 민족이었는데 가장 빠르게 이 일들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모든 일들이 진행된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겠고, 이제는 이 민족이 성장해서 세계를 향하여 이제는 또 나눠줄 수 있는 이와 같은 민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면 절망의 나라가 승리의 나라가 되고 은혜 풍성한 나라가 된다라고 하는 것 우리 민족을 보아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약속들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고 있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 민족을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지금 농사 짓는 사람들을 보게 되어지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외국인 없으면 농사 못 지어요. 여러분, 농장에서 또는 축산을 하는 사람들 한결같이 외국인들이 그 일들을 다 진행해주는 이와 같은 과정 속에 지금 우리 민족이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외국 사람들까지 사용해서 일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어떤 권리를 주게 되어지는데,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영적으로 황폐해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어지는데 그들의 심령, 하나님이 회복하시면 은혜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면 다시 희망의 자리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신앙을 가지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이 복음을 선포하고 증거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떠나서는 참된 기쁨 맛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변함없는 기쁨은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다. 세상 속에 있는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죠. 사실은 다 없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면 내 인생의 그릇된 모든 부분이 완전히 회복되어지고 바뀌어지기 때문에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메시아가 오셔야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치, 오늘 우리 위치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 성경은 약속으로 들려주게 되어집니다. 메시아가 오셔야 비로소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 뒷부분 보게 되어지면 구원의 옷을 입히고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구원의 옷을 입혀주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지요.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구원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셨으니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유 또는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유, 여러분, 예수님이 땅에 오셔야만 세상이 새로워지고 구원의 길이 열리기 때문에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을 기다릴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 주님을 확실히 만나야 하고 그 주님으로부터 내 인생이 변화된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야만 내가 비로소 사랑의 사람이 되고 은혜의 사람이 되어진다. 성경의 표현처럼 하나님이 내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셔야만 비로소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위가 거룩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여러분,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게 될 때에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우리는 구원의 옷을 입을 만한 어떤 세상적인 자격 여건 갖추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옷을 내게 입혀주셔서 내가 구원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죄가 있지만 용서해 주시니 내가 용서받은 의인이 되어서 천국 백성으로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향하여 공의의 옷을 입히셨다, 공의의 겉옷을 입혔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가운데 정직하고 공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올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옷을 우리에게 입혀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부분을 상징하고 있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군인들은 군복을 입지요. 경찰들은 경찰의 제복을 입습니다. 저 사람이 경찰인지 몰라도 제복을 딱 입으면 아, 이 사람 경찰이구나, 이렇게 많은 사람은 인정하곤 하지요. 그런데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드려야 되겠는데, 하나님이 내게 공의의 옷을 입히셨는데, 거룩한 옷을 입히셨는데 그 옷을 입고 내가 세상 사람들 앞에 서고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옷을 입혀주셨는데 내가 그 옷을 벗어버리고 육신의 옷을 입고 세상 사람들 앞에 서면 안 되는 거지요. 내가 누군가 만나서 오 분 십 분 대화를 했는데 저 사람이 말하기를 아, 예수 믿는 사람이군요, 신앙의 사람이군요, 이렇게 인정받는다면 그 사람은 거룩한 옷을 입고 있는 거지요. 공의의 옷을 입고 있는 거지요. 그런데 한 시간 두 시간 이야기해도 그와 같은 모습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다면 내가 정말 공의의 옷을 입었는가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신앙의 사람은 믿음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구원의 옷 입혀주셨음을 감사하며 영광을 돌려야 되고, 공의의 옷을 입혀주신 것 감사하며 영광을 돌려야 되고, 이제는 그 옷을 입은 자로서 성실하게 정직하게 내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를 여호와의 제사장이라고 표현하면서 우리를 향하여 여러분 놀라운 축복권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세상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때에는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도와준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개념이 세상의 일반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사람은 다르다라고 하는 거지요. 내가 많아서 저 사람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굉장히 가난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이 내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과 나누고 저 사람과 나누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권이 있는 거지요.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을 내게 풍성히 부어주셨으니 세상적으로 나는 가진 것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그 권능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이제는 그 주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을 축복하고 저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이와 같은 권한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 축복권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고 저 사람을 외면한다? 여러분, 어리석은 일이잖아요. 축복권을 가지고 있는데 축복해야지요. 사랑해야지요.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 우리에게 소중한 봉사의 자리를 허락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축복의 특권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원해서 영광 받는 게 좀 부족해서 내가 네게 더 받고 싶어, 그런 것입니까? 아니에요.
사실은 나한테 안 받아도 되지만 하나님은 거꾸로입니다. 내가 너를 축복하기 원하는데 너에게 영광 돌려라. 내가 너를 사랑하기 원하는데 너 그 직분 잘 감당해. 여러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원하면서 여러분 그 과정 속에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 원하시는 그 마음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뭐 적선 맞는 이와 같은 모습이 하나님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에게 더 귀한 것을 주시려고, 아름다운 복을 주시려고, 때로는 사명도 주시고 어떤 일들을 주신다라고 생각하게 될 때, 아, 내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여 영광 돌리고 은혜의 자리에 서야 되겠구나. 이 과정들을 감당하면서 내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 가는구나. 이런 깨달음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게 될 때 이렇게 특별한 존재로 사랑하시게 됩니다. 특별한 특권도 허락하시고 위치도 보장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옷을 입혔다라고 하는 것, 거룩한 옷을 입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모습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 세력이 막강합니다. 육신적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길 수 없는 이런 세력이지요. 그런데 거룩한 옷을 입고 있는 한 마귀 세력은 절대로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철저하게 우리를 보호하시기 원하면서 우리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주셨으니 우리는 감사하면서 거룩한 옷을 입고 다니고 공의의 옷을 입고 다니면서 실천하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자녀된 것 큰 축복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주님 기다리는 신앙의 마음 가운데 자녀의 아름다움을 실천하며 예수님 기다리는 아름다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메시아를 만나야만 영혼의 참 기쁨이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찬송이 솟아나게 하신다라고 표현합니다. 싹이 나오는 것처럼 이와 같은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심령 속에 기쁨과 즐거움이 막 솟아나야 되는 이와 같은 부분으로 우리가 신앙을 진행해 나가야 하고요. 그런 마음으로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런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사람이 언제 행복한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때 비로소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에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내 삶의 자리에도 실천해 나가면서 영광 누리게 될 때에 그의 인생은 가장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 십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입히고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하나님 만나게 될 때 그의 자리, 그의 위치가 아주 복된 위치이고 행복한 위치이며 영혼의 만족까지 느끼는 이와 같은 위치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관을 씌워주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건 특별한 하나님의 권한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신부가 단장한다라고 표현하게 될 때에 가장 기뻐한 이와 같은 시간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은 예수를 만나게 될 때에, 예수와 함께 동행할 때 이와 같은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은혜 시대에 살고 있는데, 여러분 율법과 은혜 차이를 설명해 본다면 율법은 행함으로의 구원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율법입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 이 땅에 오시면서 은혜 시간이 열리게 되어지는데, 은혜는 믿음으로의 구원을 강조하는 것이 은혜 시대의 모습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율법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율법은요, 주로 금하는 것이 많습니다. 육백십삼 가지 중에 대부분 많은 내용들이 이것 하지 말라 저것 하지 말라, 기본적으로 금하는 내용들이 많지만, 은혜는 이제 우리 어떤 것을 금하기보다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니 이렇게 사십시오, 행함을 많이 이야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었으니 이 정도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실천해야 됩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그 부분들이 내 마음속에 와닿게 되어지고, 이 은혜는 항상 우리로 하여금 자원해서 진행해 나가도록 이와 같은 역할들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진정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내가 자원해서 주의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행복의 모습인 것입니다. 성도들이 이 일들을 감당하게 될 때에, 열심으로 감당하게 될 때에 기쁨이 넘쳐서 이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거지요. 자원해서 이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해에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일들이 맡겨지게 될 것입니다. 또 소중한 일꾼들을 이제 찾고 있는 이와 같은 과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자원해서 내가 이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내가 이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정말 내 마음속에 은혜가 되는 대로 자원해서 함께 그 일들에 동참하게 될 때에 내 신앙은 더욱더 돈독해지고 행복한 성도로서 믿음의 전진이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기쁨의 조건 세상 속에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세상 속에서 기쁨을 찾고자 할 때에 그는 죄의 길을, 육신의 소욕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육신의 욕심은 눈에 보이는 것을 찾아가곤 하지요. 육신의 욕심은 내가 먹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육신의 평안함, 쾌락을 굉장히 생각하며 세상 속에 살고 있는데 그쪽을 향하여 나가게 될 때에 죄악과 맞닥뜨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여기에 참된 기쁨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마음만 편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면서 일부러 나 평안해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우리 인간은 평안할 수 없는 거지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많이 소유하면 행복하고 평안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우리나라의 거부들이 과연 얼마나 행복하고 평안할까? 얼마나 걱정거리가 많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소유로서는 절대로 우리 영원한 평안을 보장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오늘 성경은 명확히 말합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 영혼에 참 평안이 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참된 안식이 있다라고 하는 것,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셔야, 하나님이 보호하셔야만 모든 것들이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 오늘 성경의 중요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가. 이것을 누리며 사는 것이 행복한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며 항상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금년 안에 우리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시기 바라고, 앞으로 내가 계속해서 이 은혜를 누리기 원한다면 여러분 예배 생활을 잘해야 되는 거죠. 날마다 그 하나님 인정하고 창조주로 인정하고 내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면 하나님은 책임지시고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게 되어지는 거죠. 시간의 주인으로 인정하게 될 때에 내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이 관여하셔서 이끌어 주시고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자가 영적으로 풍성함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은혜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생활, 성탄을 앞두고 지금 우리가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내 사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이 모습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 놓고 기다린다, 이거는 기다림이 아니에요. 여러분, 기다린다라고 표현했을 때는 뭔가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이와 같은 부분이 필요하겠는데, 오늘 여러분 성탄절을 기다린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 나가고 새로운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들을 진행해 나가고 정말 영광 돌리기를 준비하면서 성탄을 기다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의 영혼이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전도의 열매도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근심과 걱정들이 이제는 예수님 만남으로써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확실하게 해결되어진다, 보장되어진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 찬양할 이유가 있고 감사할 이유가 있고 충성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으로 이 일들을 감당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금년 성탄절, 수많은 영혼들이 기뻐하는 은혜로운 성탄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멀어졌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는 아름다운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약했던 성도들의 신앙이 한층 더 성숙하는 아름다운 성탄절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귀중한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때때로 그 은혜 잊어버릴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 기다리면서 이제 열심히 우리 믿음의 신앙 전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